젠장.
젠장?
알람을 놓칠 거라곤 생각도 못했는데.
오 씨발 더빙 오글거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존나 못하네. 씨. 더빙 왜 이래?
뭐, 좋아. 난 멋진 일을 할 거야, 프렛.
안녕.
너를 고통에서 꺼내줄게.
야, 이 새끼.
가만히 있자.
오, 왜?
너무 가까이는 오지 마.
너무 가까이는 오지 마. 자, 환의 슈탄. 아이 씨발. 아이씨 오늘도 그래. 어이 씨. 아 진짜. 수탄 투척. 씨발. <laughs> 씨, 가만. 가만. 안녕하세요, 쓰이유네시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애리조나 선샤인입니다. 싱글플레이 기준 플레이 타임이 5시간 정도 되는 게임으로 스팀에서 정가 43,000원이며 할인 시 2만원 초반까지 내려가는 게임입니다.
그냥 그게 날라가? 영어로 바꾸면 날라가나?
스토리는 좀비 세계관에서 주인공이 생존자를 찾아 애리조나 선샤인으로 향하는 내용으로 병맛 같은 더빙 빼고는 괜찮은 작품이었습니다.
상관없구나.
총기도 생각보다 다양했는데 양손 무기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총기가 한 손으로 쏘게 되어 있습니다. 후반에 갈수록 총을 두 개를 차고 두 개를 들고 있는 형태로 게임을 진행하게 되죠. 생각보다 맵이 자주 변하기 때문에 이동하는 재미도 있었고 돌아가는 길 없는 일자형 진행 게임이라 광산맵을 제외하고는 쉽게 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아쉬웠던 점은 총을 장전하는 모션 없이 컨트롤러 버튼을 누르고 총을 벨트로 가져다 대면 장전되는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마 빠른 전투와 양손으로 사격하는 게 메인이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생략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름 고증이라고 보여준 탄창을 다시 줍는 시스템은 상당히 불편했습니다.
이런 게임은 저도 플포 써봤는데
양손이 항상 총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총알이 남아있는 탄창을 다시 줍는 식으로 버리는 탄을 모두 회수해야 하기 때문이죠. 또 이 게임은 총에 장전되어 있는 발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좀비 무리와 교전 시 항상 총에 장전된 발수를 확인해야 합니다.
나쁘지 않네요. 그러니까 VR의 한계라고 해야 되나?
이 게임에서 가장 어려웠던 구간인 광산 입구에서 권총 매그넘으로 난사하시다가 좀비가 가까워지는 타이밍에 SMG를 사용하시면 쉽게 깰 수 있습니다. 이 게임 플레이 타임이 엄청 긴 건 아니지만 할인 가격 기준 2만원대에선 가볍게 즐기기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VR게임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방이 딱 두 개밖에 없어. 실화냐? 오! 미니건! 오! 오! 야, 얘들아 안녕? 이거 어떻게 쏘니? 나 미니건 쏘는 거 몰라. Hello! 우후! 우후! 으아, 뒤져라! 으아! 우후! 우후! 새끼들아!